부산, 제주, 경주는 저 청년정신에게 맡겨주십시오. 안녕하십니까. 케이알에스 조교저분이연 청년정신입니다. 오월 삼십일일 부산경마 일 라운드부터 마지막 라운드까지 제가 압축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부산경마 들어가기 앞서서 항상 부산 일 경주도 한번 풀어드리도록 방향으로 한번 해볼게요. 예. 큰 뭐 강승부 아닌 이상은 그렇게 하고, 전주에 일단은 부산 오월 정면 디데이 주간, 예, 같이 함께 하셨던 팬분들, 네, 감사 말씀드리고, 어, 금요일, 일요일 통합, 어, 부산 디데이 이었습니다. 제 게시판에 성적 다 나와 있으니까, 정확하게 나와 있으니까, 어, 참고해 주시기 바라고요. 오늘 부산 일요 경마는, 어, 역시 해볼만 합니다. 지난주 부산, 어, 여섯 개 중에서 부산 이, 삼, 사, 오 네 개를 다 적중했어요. 예. 부산 일 경주만, 아, 일 경주랑 육 경주가 아쉽게, 예, 그거 됐죠. 특히 부산 육 경주는 제가 방송에서도 강하게 얘기했던 초강과 억만돌이가 들어왔죠. 방송에서는 적중하고 현장에서는 억만돌이를 조합을 못했어요. 예. 칠 번과 오 번, 네버십이포나 칠 번마, 아, 구름마필, 스피드메이드 이런 말들은 다 집어넣었는데, 아, 그것도 아쉽게 일 착 삼 착 해가지고 남은 경주는 다 제가 적중을 했습니다. 뭐 최 플러스급, 뭐 최대 메인, 뭐. 자, 부산 일 경주 사설이 많고요. 자, 풀어드릴게요. 부산 일 경주 딱 이 편성을 보니까 이 제가 알고 있는 말이 하나 나왔어요. 푸디백팀이란 말인데, 이게 능검 당시에도 잘 뛰었어요. 잘 뛰었는데 데뷔전 때 선행 나갔다가 그냥 뒷심이 없어서 무너졌는데, 이 말이 이번에 홀드더머스트 외산 이 분 마필과 병합하는데 스피드 면에서 앞섭니다. 물론 이게 또 나가서 슬지는 몰, 슬지는 몰라요. 모르는데 이게 아직 잠재력인 어떤 측면, 오백 킬로미터대의 어떤 거부라는 거. 예? 옛날보다는 조금 더 얘가, 어, 철이 들었다라는 거. 예? 그런 점을 봤을 때 나이가 먹었다는 얘기죠. 쉬운 얘기로. 프리페 힘이 조금 더 찼다라는 측면에서 십은 조교 복병으로 보셔야겠고요. 자, 샌드킹도 삼십삼 조에서 지금 동반 출전 나왔기 때문에 무시할 수가 없어요. 네. 지난번 아쉽게, 예? 메이드 위너 이무한 신차 이분의 말 장면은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신말 중에서 오 번마 이 바다도시라는 말인데, 어, 요거 핫스타리와 병합하는데 어 이거 있어요. 부산 상품마필을 와 압도를 하는데 십만 같지가 않아요. 요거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오 번, 구 번, 십 번 딱 세 마리 보이고요. 여기에서 뭐 한 마리 더 안고 본다면 팔 번만 스위트 명운. 예? 편성은 지금 약해져 있는데 계속 좋아지고 있어요. 이제 선행을 가느냐 안 가느냐 문제인데 십도 이번에 선행 압박을 할 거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떤 지금 현재로서는 그래요. 현재로서는 어, 잠재치 한번 한번 잠재치 잠재치 한번 어, 투표를 하고 싶어요. 잠재치에 한번 한 표를 던지고 싶은데 바다도시 오 번, 예? 십 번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한번 뛰었는데 뒷심이 좀 그랬잖아요. 근데 이번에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요. 근데 그에 반해서 오 같은 경우는 아직 미제 심하기 때문에 어, 발걸음도 예사롭지 않고 오를 놓고 한번 승부를 가보겠다라는 얘기 한번 얘기를 드리겠습니다. 현장에서 저는 최소한 준메이급 오의 상태가 좀 더 좋으면 저는 현장에서 등급을 올립니다. <coughs> 역전 메인급 이상으로 가겠습니다. 자, 부산 이경주. 자, 바이오블루 유현명 기수 또 한 번 태웠어요. 또 한 번 태웠다라는 거는 강승과 뭐 나름대로 열심히 가겠다는 얘기겠고, 이 임페셔드 마린 이경희 마주님의 마필입니다. 자, 이경희 마주님의 마필인데, 이경희 마주님이 예, 경윤이 태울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조성곤 기수 기술 바뀌었어요. 조금 더 한번 마필 능력을 한번 끌어내보자, 미지의 능력을 끌어내보자라는 어떤 그런 주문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조성곤 기수 일 번 게이트기 때문에 열심히 탈 것 같고, 여기 삼 번만 원일 루키, 이게 포리스 캠프 자마인데 이 십일 주 만에 공백 있다 나오는데 마필 능력은 돼요. 이번에도 뭐 상태 양호하고, 지금 문제는 공백, 예? 공백을 어떻게 뚫고 초반에 선행을 나가느냐, 선행을 나가느냐가 얘가는 관건인 것 같습니다. 선행을 나가면 더 뛰기 때문에 이렇게 일, 삼, 칠인데 축을 칠로 가느냐, 일로 가느냐, 삼으로 가느냐, 이게 관건인 것 같아요. 전형적인 삼 파전에 여기에 뭐 굳이 하나 더 본다면 마하챔프 정도, 조장욱 기수라서 뒷팔 것 같은데 칠, 일, 삼 전형적인 삼 파전입니다. 근데 충만을 굳이 여기서 뭐라고 할 수는 없고 다 의지가 걸렸어요. 유현명, 뭐 조성권, 최시대 다 잘 나가는 기수인데 굳이 하나 여기서 꼽자면 저는 개인적으로 임페셔드 마린 좀 보고 있는데 현장에서 압축하도록 하겠습니다. 부산 삼경주. 자, 요거는 오늘 최대 메인이에요. 그냥 딱 보는 순간, 아, 제가 이번에, 어, 강하게 노려봤던 조교 최우수마가 나왔던, 나온 편성이기 때문에 여기 뭐 인기권 다 뭐 삼 강 다 아실 거예요. 그 중에 한 마리가 유독 제 눈에는 못해도 이 차 만에, 예? 잘만 전개 풀리면은 쌍승시까지 들어갈 쌍승, 삼복승 다 뭐 배팅의 대가리죠. 그런 마필이 있기 때문에 걔 놓고 제대로 요거는 압축하겠습니다. 예? 인기권 세 마리 중에서 하나만 제대로 축을 잘 잡아도 반은 먹고 들어간다 봅니다. 걔가 쌍까지 들어오면 더 좋고요. 요거는 최대 메인으로 갈 거니까 요거는 좀 비공개한다는 거 예, 양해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부산 사경주. 요거는 좀 배당이 나올 경주예요. 자, 일단 북벌신화. 이건 뭐 최상현 기수가 십구 주 마방 마필 타면 그나마 또, 또 열심히 타요. 상현이가 또 타온 말이기 때문에 당연히 맞추겠고, 스페셜 라인도 이번에 어우 고지정벌과 병합하는데 고지정벌이 거꾸로 앞서가요. 텐 십삼에 여기 이제 지상강풍이 많이 좋아져 있고요. 영광의 레이스는 제가 잘 아는 말인데 아직은 아닙니다. 열하나는 좀 뒤로 보고 차라리 지상강풍, 조교복병. 커플은 지난번에 어떻게 하다 한번 고배당을 터트린 말이기 때문에 얘는 지우겠습니다. 지우고 여기서 이제 아나, 조교 복병, 지난번에 초강 같은 그런 복병이 있는데 사 번말 로열 빅토리예요. 이게 로열 빅토리가 천사백 오랜만에 뛰는데 천육백 미터로 잘 뛰는데 예전에 제가 삼월 이십구일 날 이때 어, 정말 일 번마 영웅볼트 사건 있었었잖아요. 그때 제가 이거 로열 빅토리 원툴로 초회급 예정 경주였었습니다. 원툴로 진이겼어요. 그 말이에요. 근데 이게 조창욱 기수 타서 안 보고 있는데 조창욱 오십일, 예? 최저인데요. 원래 이 말이 조창욱 기수 전담 말이에요. 예? 유현명 기수 못지않게 더 잘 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사의 컨디션이 현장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사의 컨디션이 좋으면은 현장에서 역전맨급을 한번 높여서 가겠습니다. 자, 부산 오경주. 딱 뭐 편성 보는 순간 뭐 승군전이고 뭐고 액시온이 딱 눈에 딱 들어오네요. 액시온. 다 이게 지금 편성상 지금 어 중하위권 약체 편성이기 때문에 액시온을 안 보실래야 안 볼 수가 없어요. 구, 구 보셔야겠고, 홀드 더 모스티드는 이제 바다강점한 이제 선행 다툼. 사가 조희연이 감량, 사가 <coughs> 조희연 기수가 은근히 또 태워주면은 선행말 마무리 잘해요. 그래서 사가 선행을 나갈 수 있는 분위기고, 고지정벌은 뭐 병합 조견은 하이마필한테 아까 밀렸다고 얘기했죠. 그래서 아닌 것 같고, 배틀필드는 어, 한상봉 조교사 직전에 목차로 져가지고 약 올라가지고 다시 배틀필드 김영구 기수 싹 교체했는데 보셔야 됩니다. 구 텐, 구 사. 예? 그 다음 하나 더 본다. 오 번. 감동의 주주는 너무 기복이 있기 때문에 한번 때렸다 말다 이렇게 하는 말, 말이기 때문에 뭐 이 정도 보겠습니다. 이 정도. 구 넣고 뭐 사태노에서 앞쪽하는 경주예요. 예, 뭐 현재에서 당연히 저는 준매급 이상 등급을 올릴 거고요. 자, 부산 육 경주입니다. 오늘 마지막 경주인데 편성을 보니까 딱 묘하더라고요. 이거 초 A급 단위, 초 A급 단위 승부인데 현장에서 느낌 좋으면 초 A급 마지막 이번 달에 뭐 초 A급, 초 A 플러스급 두 개 다 맞췄죠. 한 번 더 제가 어, 예외적으로, 어, 이례적으로 한 번 더, 원래 한 번 한 번 더 쓰는데, 현재 느낌 좀 요거는 한 번 더 초회급 수준보다 윗단의 초회급으로 한번, 어, 놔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단은 콕 집어 한 마리 경부대로라는 말인데, 이게 지난번에 동급체강 감동의 바다 뛰는데 아차아차 싶더라고요. 감동의 바다 코차 동급체강한테 오히려 밀리는데, 야, 이거 다음에 뛰면은 될까? 이런 생각 들더라고요. 천팔백은 더 할라 될까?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정말 좋은 말이에요. 좋은 말인데 지금 여기에 진짜 기라성 같은 말들이 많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저는 경부대로를 축으로 놓고 가지 않고요. 제 마음의 일 위, 앞으로의 어? 국산마, 외산마 판도를 제패할 마필을 놓고 강승부 한번 초회급으로 갈게요. 복조 없이 저는 축만 놓고 그 말이 마음에 와닿았어요. 그걸 놓고 가겠습니다. 경부대로 놓고 가지 않고 다른 마필 놓고 초회급 이렇게 두 개 경주는 제가 비공개할게요. 예, 삼 경주, 육 경주. 남은 경주 오늘 뭐 부산 디데이 주간은 아니지만, 예, 디데이 주간 버금갈끔 자신 있는 편성이기 때문에 한번 믿고 함께 해주시기 바라고, 서울경마도 토요일날 잘했을 거예요. 토요일날 성적이 항상 나오니까 서울 일요일날, 어, 지난주 너무 어려웠죠. 일요일날 편성. 오늘은 진짜, 어, 승부경주 잡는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서울경마 일 경주 간단하게 라이언스타, 예? 라이언스타인데 복병은 로얄 페이버. 일 경주부터 저는 강승부 갈 거니까 이렇게 보시고, 이 경주는 이 경주 건너뛰고 삼 경주 때 금순이 형제. 이건 말이 예전에 들어왔던 거 우연 아니에요. 설 삼 경주 얘기해 드린 겁니다. 이렇게 꼭 보셔야겠고, 서울은 자, 그 다음에 오 경주 때 그랜드 캠프. 어, 이거 장난 아니에요. 예, 폴리스 캠프 잡았는데 그냥 올 것 같아요. 승문전이고 뭐고. 요렇게 일단 보고, 어, 중반부 건너뛰고 서울은 후반부가 저는 좋아요. 예, 전 재밌어요. 후반부 팔 경주 때 제가 요거 이번 달 초회급 한번 더 쓰겠습니다. 팔 경주. 예. 디플런티 디메이션 요거 놓고 지금 가루다랑 스카이레오랑 지금 선행 경합인데 어쩔 수 없는 선행 경합인데 얘네 다 빠지고 뒤에 있는 애들이 올라올 거예요. 축은 팔은 어떻게든 뭐, 어, 니네 뭐 선행 뭐 싸워라, 나는 간다, 알아서. 요렇게 요런 분위기예요. 구 라운드는 왕대, 예? 서울, 자, 이게 뭐야, 특별경주 왕대, 왕대 놓고 팔, 구, 십 경주가 다 자신 있어요. 십 경주는 클린업조이 놓고, 클린업조이 뭐 흑기사 뭐 이렇게 있는데 이거 십 경주 후반 최대 메인으로. 그러니까 서울은 일 경주 일, 오, 팔, 구, 십, 예? 흑기사냐 클린업조이냐 뭐 치프레드킹 쭉 있는데 제가 자신하는 축만 있습니다. 요거는 좀 비공개하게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해드렸는데, 하여튼간 현장에서 지난주 서울은 너무 어려웠고요. 지난주 토요일 날은 전등급 싹 쓸었는데 이번에 서울은 그렇게까지는 안 터질 것 같습니다. 믿어주시고 최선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산, 제주, 경주는 저 청년정신에게 맡겨주십시오.